저는 지금 서울에 있는 저희 스승님 최덕환 원장님을 만나러 가고 있어요. 제가 애견 미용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저를 많이 도와주셨던 분이고, 그분 덕분에 이제 제가 뭐 많이 헤매지 않고 올바른 길로 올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신 분이에요. 만나 뵙는 건 조금 오랜만에 찾아뵙는 거긴 한데요. 약간 또 설레기도 하고 긴장도 되고 조금 그러네요.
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강연을 꾸준히 한다는 세나 씨. 그런데 해외 강연보다 오늘 강연이 유독 긴장된다는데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요?
좀 조용히 좀 하라고 그러고. 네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왔어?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어, 어, 아이고, 그래, 그래, 그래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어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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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뭐 차 많이 안 막혔어?
아니, 많이 안 막혔어요. 제가 운전을 못해서 그렇지.
아, 운전을 못해서? 잠은 좀 잤어?
아, 약간 도움이 되는 세미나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약간 잠을 좀 설쳤어요.
음, 음. 그 요즘 뭐 샵은 어때?
샵은 뭐 항상, 항상 바쁘고 뭐 항상 일집 일집 하면서 샵에만 있으니까 오랜만에 또.
항상 바빠. 음. 알지, 어, 알지. 경험자들은 알아.
네, 맞아요.
어, 경험 안 해본 사람은 몰라도.
맞아요.
여하튼 뭐 오늘 뭐 모여있는 사람들이, 어, 장세나 그러면 뭐 다들, 어, 아는 사람들이 지금 다 모여있는 거야. 어, 너한테 좀 궁금한 것도 많고, 미용실 운영하는 거, 미용하는 방법, 뭐 여러 가지 궁금해하는 게 굉장히 많아. 여러 가지 오늘 알고 있는 내용 좀 많이 풀어주고 후배들 좀 잘 좀 끌어줘, 오늘.
도움되는 걸 잘 해야 될 텐데.
분명히 오늘 후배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해. 지금 아까부터 줄 섰으니까 저 빨리 얼른, 얼른 준비해 이제. 준비하고 이제.
네, 얼른 준비하러 이제 들어가 볼게요.
어, 어, 그래, 그래. 어, 어, 어.
준비하고 나올게요.
좀 더 끝나고 얘기하자. 어, 어.
네.
장세나 원장은 한결같아요. 예, 졸업하고 나서 일 년에 뭐 한 두세 번은 항상 학원을 꼭 찾아오거든요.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잘 나가요. 제일 잘 나가고 지금 저희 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이 다 알 정도로 유명해요. 그래서 지금 학원 다니시는 분들한테 뭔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좀 만들어주고 싶어서 직접 이런, 어, 활동을 열심히 하는 친구 와서 세미나 한번 해주면, 어, 본인들도 그런 꿈을 또 꿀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오라고, 어, 제가 초청을 좀 했습니다. 한국에서도 유명하지만 외국에서도 굉장한 인지도를 갖고 있는 장세나 원장님, 박수 한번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애견미용사 장세나입니다. 어, 제가 학원을 졸업한 지 벌써 칠 년이 다 됐는데요. 저도 학원을 다닐 때 이렇게 수요일에 선배님들이 특강을 해주러 오시는 날이면 굉장히 설레이는 마음으로 들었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드린 내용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, 네, 그럼 바로 시작해 볼 텐데, 긴 부분, 그 부분을 그냥 일자로 기준선이 있으니까 지금 당장 이렇게, 그래서 머리통만큼은
칠 년 전까지만 해도 애견 미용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가위질도 서툴렀던 세나 씨.
제가 잘 잡으면 그러니까 반대편에서도 한 번씩 잡아주면 제가, 내가 커트할 시간도 확보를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누가 오면은 딱 오면 동그란 모양을 생각하면서 절대 머리를
날이 갈수록 성장하는 제자를 볼 때마다 스승 덕황 씨의 마음엔 만감이 교차하는데요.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을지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이죠. 이렇게 애견 미용 기술을 후배들 앞에서 강의하는 날이 오게 될지 예전엔 상상도 못했답니다. 애견 미용을 처음 배웠을 때 기억은 지금도 선명한데요. 특별한 꿈이 없던 그녀에게 애견 미용은 뚜렷한 목표가 됐죠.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배우려고 노력했다는데요.
저는 더 배우고 싶고 더 한 마리라도 잘라보고 싶고 한 마음이 되게 컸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집에 가지 못하고 기웃기웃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미용하고 있는 친구들 옆에서 이렇게 구경한다든지 배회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강사쌤들이나 어, 원장님이 그걸 또 좋게 봐주시고 그럼 너 이거 한 번 더 해봐 막 이렇게 하면은 신나가지고 막 한 마리 더 자르고 막 마무리 시간대까지 버텼다가 마무리할 때 이렇게 막 마무리해서 보내야 되는 강아지들 한 마리라도 더 잘라보려고 기다리고 밤 여덟 시, 아홉 시까지 기다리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
제가 지금 교육한 지가 이 한 십이 년? 십삼 년 정도 됐어요. 정말 수천 명이 이 학원을 지나갔는데, 아, 이 친구는 정말 뭔가 목숨 걸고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제가 느꼈어요. 제가 유일하게 너 열심히 하지 마라. 그렇게 열심히 하다가 나중에 몸 아프면 이거 다 필요 없다. 유일하게 했던 그 말이 제가 장세나 원장이었어요.
네, 또 올게요, 저. <laughs>
자, 오늘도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. 원래 박수 한번 주시고.
감사합니다. 내일도 화이팅 하세요.
긴 강연이 무사히 끝났습니다. 특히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애견 미용 강연을 할 때마다 더 뭉클한 마음이 든다는 세나 씨. 애견 미용을 처음 시작할 때 막막해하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이죠. 그래서 후배들을 만나면 바빠도 시간을 내서 고민을 들어주고 힘들어하는 점들에 대해 하나라도 더 알려주려고 노력하는데요.
원장님은 너무 정교하시고 면 처리도 엄청 잘하셔가지고 가위 연습을 훨씬 더 해야 될 것 같다고 느꼈어요.
저는 얼굴 라인 잡는 거랑 귀 라인 잡는 게 좀 어려웠는데 그 좀 원장님 강의 보고 많이 배웠다고 생각합니다.
깊이가 다른 것 같아요. 내가 아직은 부족하지만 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하나 하나 한 길을 걷다 보면은 나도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을 때는 이 정도의 위치는 설 수 있겠구나라는 꿈을 갖게 되었어요.
보람되고 재밌는 시간이었어요. 너무 후배님들께서 열심히 들어주시고 이렇게 질문도 막 적극적으로 해주시니까 제가 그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그거를 연료 삼아서 또 이렇게 즐겁게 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, 제 옛날 시절도 생각이 나면서 또 그때 내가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했었지 이렇게 생각이 나면서 초심을 한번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좋았어요.